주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사모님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예, 구원받은 거 축하합니다.
아멘.
예, 정말 축하합니다.
아멘.
저 하늘나라에 가면 생명책이 있어요. 그 생명책에 우리 사모님 이름이 등록이 된 겁니다.
아멘.
아, 예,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아, 예, 왜 우리가 교회를 다니냐면은, 아, 그래서 우리 생명책에 보면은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천국에 가거든요.
아멘.
난 박영수 목사입니다.
네.
조남이 어떻게 됐어요, 이름이?
김은희입니다.
은희.
네.
아,
이 이름도
그
이쁘시다.
너무 예뻐.
옛날에 영화배우 은희 있었거든요. 어, 얼굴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아, 기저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진짜 나 어렸을 때 좋아했고, 은희, 좋아, 은희 좋아했거든요.
<laughs>
아,
예, 그러면 천구백 몇 년생이세요? 지금?
칠십일 년생이에요.
칠십일 년 몇 월 며칠?
아유,
삼월 이십오일.
음력이죠. 예.
네.
삼월 이십오일 음력. 아유, 좋은 때 태어나셨네. 예, 몇 남매세요?
음,
우리 저 자녀가.
아, 아들만 둘이에요.
두, 음,
아들, 아, 아, 큰아들 이름은요?
주은희. 네.
준이가 어디 몇 살이에요, 지금?
이, 이준희.
지금 오준희.
아, 오준희.
네.
오준이.
네. 지금 서른하나예요.
어, 결혼했어요?
음,
올해 해요.
어, 올해, 아유, 축하해요.
아, 어머,
크리스마스 날 결혼해요.
어, 어,
아유,
이번에?
<laughs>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네.
축하.
어, 어, 축하,
우와, 축하드려요.
또 동생은 이름이 어떻게 됐어요?
축하.
충희.
충이.
준희.
네.
어, 오준희.
예, 몇 살이죠, 나이가?
스물아홉이에요.
스물아홉 살. 아유, 정말로 아들만 둘 딱 뽑았네.
아, 크리스마스는 기억하시,
음, 음.
어, <laughs> 아주 축하드립니다. 예, 이제 그, 저는 유치원 때 교회를 나갔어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예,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우리 어머님이 교회를 나왔어요.
음.
그 우리 어머님이 교회를 나오셔서 같이 이제 신앙생활 했는데 이남 오녀가 다 구원받았어요.
음.
예, 저는 이제 우리 아버지가 꿈이 두 아들은 공무원을 만들고 농사지었거든요, 시골에서. 근데 그 아버지의 그 소원대로 저는 서울에서 서울시 교육청에서 공무원을 했습니다. 우리 동생은 지금 시골에서 면장에서 면, 면소도 면장하고 있어요. 아버지 소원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어머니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예, 하나님이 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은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수고의 짐이 참 많아요. 또 사업 때문에, 또 가사 일 때문에, 자녀 때문에, 또 이 세상의 인간관계 때문에 다 얽히고 설켜 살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문제를 예수님 앞에 나오면 해결해 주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세상은 칠십, 팔십 대만 다 세상을 떠나요. 백 살 미만에 다 가시더라고요. 간 다음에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그 세계를 우리가 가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양발과 양손에 대못에 찔려서 피를 흘려주셨거든요. 사 대 성인 중에서 피를 흘려서 자기 몸을 희생시킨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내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예수님이 서른아홉 대 채찍에 맞았어요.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사 대 성인 중에서 부활하신 분 안 계십니다. 예수님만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열, 열두 제자와 오백여 성도가 보는 가운데 내가 다시 오마 했어요. 다시 올 때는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셔요. 우리 이 땅에 사는 사람 신부가 돼서 신랑을 맞이한 거거든요. 영원한 세계로 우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 세상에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어요. 오늘 이 시간 예수를 영접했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서른아홉 대 채찍에 맞았는데 예수님이 피를 의지하면은 치료가 이루어져요. 치료가. 저는 그 이제 마흔네 살 때 신학교를 갔어요. 직장을 그만두고 나와서 이제 신학교에서 목사가 됐는데
아, 예, 국장님. 네.
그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치료를 해줬어요.
아, 아니, 아직 못 들어갔어요. 예,
안양에서 모미옥이라는 집사님이 폐암에 걸렸어요.
예, 예.
유방암에 걸려 폐로 전이가 됐어요. 그거 의학적으로 고치기 힘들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예, 그래요.
그런데 같이 그 자매님이 저희 교회를 찾아왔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나 평내수막의 담임 목사예요. 그때 저희가 우리 사모하고 둘이 그 자매를 붙들고 기도했어요. 새벽까지 기도하니까요. 그 자매의 그, 어, 이, 이 숨소리가 어, 가파른 숨소리, 그럼 내일 아침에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간절히 기도했어요. 근데 새벽쯤 가니까 그 숨소리가 정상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치유해 주셨어요. 지금은 이제 신학교를 나와서 전도사 목사가 됐거든요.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시에요. 오늘 그래서 오 선생님이라고 내가 들었어요. 우리 남편은 하나님을 아직 모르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면 길을 열어주셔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거든요. 할렐루야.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불치병에 있다가도 예수를 만나면 살 길이 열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원장님이 고마우신 분이라고 해서, 그래서 지금 누워 계시지만은 제가 한번 기도해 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여기 왔습니다. 저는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네, 어쨌든 뭐 감사드려요.
음, 그리고 예, 수없이 많은 예, 수없이 많은 이렇게 그 고칠 수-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그런 환자들을 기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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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고치시기도 하고 엄청난 능력을
이번에도
어제도요.
가지신
어제 제가 노면실에 거기 갔었잖아요.
음, 음,
그분이 간증을 뭐 하시더라고.
도리요.
예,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 선포하셨어요. 말씀으로. 그런데 저, 그 전립, 어, 전립선의 그 물에 막 그, 그, 그 병이
전립선.
음, 음, 음,
있었어요. 그 목사님, 사가님이. 그런데 선포하실 때 아멘 하셨는데 그 병이 깨끗이 나은.
음,
그러니까 어제까지 막 통증이 있었어. 그래서 병원에 가기 전에 이왕이면 기도 한번 받고 병원에 가자.
어,
그래서 이제 기도를 받으러 거기 집회 참석하셨는데 그 병이 나섰다는 거예요.
예, 어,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 앞에 그때 그렇게 하고서 그분도요.
아, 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그 교회에 그런 교인이 또 있으면 기도해 주니까 낫더래. 아, 그러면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거, 그거 어제 이제 불과 두 달 전에 어제 있었던, 요즘에 있었던 일들이거든요.
예, 예. 아, 예, 지금 여기 의성 시내에 있습니다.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기도해 드리는데 막 그냥 막 콧물이 막 뚝뚝뚝뚝 떨어지고 막 이 감기 기침 이 막 이 그 정도 왔으면 내일은 더 심하고 한 보름까지 가야 떨어졌대 항상.
아, 그러세요? 아, 아, 예, 예, 전화, 예, 아, 왔었거든요. 아, 그러면, 예, 교, 예, 예.
근데 기도해 주셨는데 하루아침에 아멘 하는데 하루아침에 그 이튿날부터 다 완전히 그냥 어, 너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 그것뿐만이 아니라 성도들 중에 귀가 안, 안 들렸대.
아, 예, 예, 예. 아, 그 교수님 도와드려야지.
귀가. 귀가 안 들렸는데 목사님이 기도 선포했는데 아멘 하고 그 다음부터 귀가 들린다는 거예요.
아, 그럼 교수님 믿음의 집에서 만납시다. 그, 저기, 제가 들어갈게요. 여기서. 예, 예. 아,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야 저는 몰랐어요.
예, 조금 이따 뵐게요.
그거는 그분들이 어저께 간증해서 제가 알아.
예.
제가 문화선교 티비 방송에 엠씨로 있어요. 그리고 경찰 방송 엠씨로 있는데 그분들 뭐 대담할 게 있어 대담을 했는데 그 간증을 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어제 알았어요. 제가. 그분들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분들 입을 통해서 간증한 거예요.
아, 예, 국장님 나갔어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 말씀이 운동력이 있어 어떤 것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아, 저희 교수님 지금 오 분에서 오 분 있으면 도착합니다. 딴 사람 좀
그래서 우리 아내 되시는 사모님께서 어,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또 같이 우리가 협력해서 기도하면 어, 남편의 병도 호전될 수 있고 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구원받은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어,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된 것이 정말 귀한 일이잖아요.
어, 이쪽에 이준사 교수님 지금 말씀하면 저기 영접기도 좀
그래서 기도를 저희들이 같이 해드릴게요. 예.
아, 어쨌든 뭐 이렇게
기도를 기도 한번 열어주시면
음.
진짜 정말 신경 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들어갈 때 좀 같이
이제 저
예, 예.
네.
또 저희들은 또 저희들만의 게 이게 불교가
어, 차, 차 좀 이 시내에서 차 좀 주시고
음.
음.
이게 모태 불교예요. 그래서 다
아.
어, 저기 차 좀 이사진 좀
이제, 이제 집안 대대로 불교예요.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고 그 저희들은 사실 이렇게 저희들도 저도
아. 아.
오면 인사 좀 하고.
어렸을 적에 교회를 가봤고
오, 교회를,
음.
남편도
어, 그러셨구나.
어머.
예, 남편도 어, 이쪽으로는 불교 공부도 많이 했지만 교회
뭐 삼 번? 어, 그래서 좀 이따가 어, 부탁해.
응.
쪽도 불교 공부한 만큼 교회 쪽으로도 많이 또 얘기를 한, 한 사람이에요.
아.
그래서 뭐 어떤 뭐 장단점이나 모든 거 이제 이렇게 어떤 어떤 교리를 가지고 있는지는 다 알고 또 있고 남편이.
있지만, 응. 음.
그래서 그 여호와 증인 있잖아요.
아.
거기서 한 번씩 이렇게 오면 우리 신랑인데 붙들려가 한 시간씩 같이 얘기하다 가고 이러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희들은 일단은 교회보다는 절이 편하긴 해요.
아.
저희들이 절이 편해서 예, 교회도 가봤고 뭐 이런 것들 다 경험을 해봤는데 저희들이 편한 곳은 사실 절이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네, 그리고 또 저희들이 또 스님들하고 또 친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연락을 해도 또 제가 잘 이렇게 계신 잘 아시는 또 스님이 계셔가지고 또 연락을 하고 그, 그래서 저희들은 어, 물론 사모님이 저렇게 많이 신경 써주세요.
지금까지 또 그 다녔으니까. 음. 음.
한 번씩 또 이렇게 오시고 뭐 아, 오셔가지고 뭐라도 뭐 진짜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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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는 저기 손님 오셔서 좀 같이 나가는,
하나씩 주시고 저희들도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아, 그래, 그래요.
어, 결혼식이.
예.